너만 지금 들어왔다. 응? 응? 달봉아. 같은 입장이야. 지금 같은 임보야. 어? 갑질하지 마. 어? 달봉이. 알았어? 달봉아. 달봉아. 동생들 좀 봐봐. 어? 여기 봐봐. 동생 들어왔어. 니 쫄병 들어왔다. 니 쫄따구들이 왔다. 응? 달봉아. 너 쫄따구들이 왔어. 달봉아. 달봉아. 계속 동생들 지키고 있었어, 네가? 달봉아? 아, 머리를 한번 줘보고. 설마, 아저씨. 아저씨가 소라더라니까? 이리 와보세요. 아유, 작아, 작아. 야, 니들 어떻게 삼 주냐? 이건 이 주, 이 주. 됐다. <laughs> 어떡해. 어떡해. 우선 있어. 아이고, 귀여워. <laughs> 아유, 귀여워라. 누가 이렇게 이쁘랬어? 응? 누가 이렇게 이쁘랬어? 통아, 동생한테 학 하면 안 돼. 응? 누가 이렇게 이쁘랬어? 응? 누가 이렇게 이쁘랬어요? 누가 이렇게 이쁘랬어요? 야, 이, 이, 이것도 높다, 너희들한테는. 응? 아, 똥 벙벙을 똥 벙벙을, 똥, 똥 벙벙을, 으, 냄새. 또 쫄아버렸어. 쫄보. 대박이야. 너희들은 지금 초유를 먹어야 되는 것 같아. 우선은 통 좀 가져올게. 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이고, 아이고, 나오면 안 돼요. 자, 맘마 먹어봐봐. 맘마 먹어봐봐. 맘마 먹어봐봐. 아우, 냄새. 아우. 어구, 잘 먹어. 어구, 잘 먹어. <laughs> 역시. 역시. 우리 쑥떡이. 아유, 아까. 우리 콩떡이가 굉장히. 니들 왜 그냐? 니들 성깔 있네. 야, 그게 문다고 해서. 아유, 우리 콩떡이 먹고 싶어. 아유, 우리 콩떡이 먹고 싶어. 아유, 콩떡이도 먹고 싶어. 이거 좀 먹어봐, 좀. 아가씨, 이거 좀 먹어봐. 잡숴봐. 그래, 알았어. 아유, 콩떡이 심하네. 아이고, 아이고, 잘 먹는다. 이 주, 이 주나 됐겠다, 야. 배가 고프냐, 이렇게 먹니? 다 귀여워. 달봉아, 이리 와봐. 달봉아, 동생도 좀 봐줘봐. 달봉아, 거기서 보지 말고 가까이 와서 와. 응? 딸봉. 딸봉, 딸봉. 아, 예뻐요. 나오시면 안 돼요. 응? 똥을 범벅해 놓잖아요. 참. 냠냠냠. 아이고, 아이고, 먹고 살아보고 있다. 먹고 살아보겠다. 다 먹었어요? 입 좀 닦을까요? 입 좀 닦을까요? 나오시면 안 돼요. 나오시면 안 돼요. 문 닫을게요. 문 닫을게요. 우선 잠깐만. 오늘 케이지에 넣어놓으려고 했던 게 아닌데. 돈 내놔. 달봉이 구경한 값 줘. 딸봉. 그냥 보면 안 돼. 돈 내놔. 어? 관람료를 줘야지. 응? <laughs> 아, 이걸 어떻게 하냐.